예, 바울은 계속해서 어, 죄와 의와 우리의 선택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면은 이제 대조되는 것을 쭉 말합니다. 법 아래 있느냐, 은혜 아래 있느냐. 우리 앞에 두 길이 있는데 하나는 율법 아래에서 살아가는 길입니다. 율법은 우리의 행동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서 살면 복이 있고 율법을 어기면 벌이 있다. 아주 분명합니다. 그래서 나의 삶에 대해서 자신 있고 내가 한 것에 대해서 내가 한 만큼 받겠다. 그렇게 생각하면 율법을 따라 살면 됩니다. 근데 살아보니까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왜? 우리 몸이 아담 이후로 죄에게 종노릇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율법을 따라 살려고 해도 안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 살았는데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거를 이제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법, 이 시스템을 가지고 나는 결코 성공할 수 없다. 예를 들어서 몸이 건강한 사람이 자기가 벌어서 먹고 할 수 있다 하면 할 수 있겠죠. 근데 나는 몸이 아프거나 건강이 아주 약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내가 살 수 있는 만큼도 못 버는 그런, 그런 체제 아래 있으면 나는 죽는 거죠. 근데 이제 다른 체제도 있습니다. 다른 체제는 은혜 아래라고 하는 건데, 그냥 저는 제 자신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한 만큼 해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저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그 체제를 택합니다. 그럼 그 체제를 택하는 것으로 끝입니까? 끝은 아니에요. 그 체제를 택하면 그 다음에는 그래, 너는 이제 네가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이 너를 책임지고 하나님이 내 주인이 됐으니 그럼 하나님 시킨 대로 할래? 그렇게. 내가 네 형편 따라서 네가 할 수 있는 만큼 할 테니까 하나님 시킨 대로 할래? 예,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저는 제 힘으로는 못 살겠으니까 율법 아래서는 못 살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따라 살겠습니다. 그래놓고는 야, 이젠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되네. 은혜 아래 사니까 하나님께서 날 살려줄 거고 나는 내 하고 싶은 대로 멋대로 살고 살래. 그렇게 하면 그것이 하나님 시킨 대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책임지십시오. 그런 거는 안 맞다는 거죠. 이걸 일관성이라고 합니다. 일관성. 우리가 어, 네 하고 싶은 대로 할 것 같으면 네 한 대로 네가 책임지고 네, 너 자유를 가지고 마음대로 했으니까 그 결과는 네가 책임져라. 아이고, 저는 제 결과를 제가 책임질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 시킨 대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시킨 대로 할 테니까 뭐든지 저, 저 죽이지 마시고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하는 겁니다.
율법 아래 살다가 살다가 도저히 못 살겠다. 그래서 율법으로는 나, 내가 안 되는구나. 율법이 나쁜 건 아니지만 실제로 어, 살아보니까 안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택했다는 거죠. 그럼 하나님 은혜를 택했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하는 대로, 은혜가 이끄는 대로, 은혜가 나를 거룩하게 바꿔가는 대로 거기 가야 되는 것이 일관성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남한하고 북한은 체제가 다릅니다. 그죠? 그래서 뭐 나는 북한이 좋아. 나는 이게 평등하고 이게 좋아. 나는 북한이 더 정통성이 있다고 생각해. 그럼 우리가 늘 하는 말이 뭡니까? 북한 가서 사세요. 왜 북한이 좋다고 하면서, 북한이 정통성이 있다고 하면서 왜 남한에 있으면서 왜 자꾸 북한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하느냐고. 남한에 있으면서 뭐 우리, 우리 남한 정부는 무슨 뭐 마음에 안 든다고 그렇게 하느냐고. 그렇게 하잖아요. 하나님을 택하든지 아니면 율법 아래서 내가 어? 하나님 알았어요. 내가 뭐 그냥 한번 해서 잘 살아볼게요. 그걸 택하든지 둘 중에 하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하나는 법 아래에 있느냐 은혜 아래에 있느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법 아래에 있을 때는 열심히 죄 안 지으려고 그렇게 살다가 죄 지었죠. 안 되는 거야. 죄 안 짓고 살고 싶었는데 실제 살아보니까 죄 짓고 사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법 아래 있으면 벌을 그대로 다 받아야 돼. 그래서 야, 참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되는구나. 율법 따라 살다가 내, 내 인생이 망하는구나. 이제 교회 좀 다니면서 착하고 성실한 사람 가운데 잘못하면 착각해서 어? 우리 한 대로 해주세요. 쟤는 나보다 더 못, 못, 못 살았으니까, 쟤는 나보다 더 죄를 더 많이 지니까 쟤는 더 벌 주고 나는 그래도 쟤보다 착하니까 더 상도 받고 그렇게 해주세요. 뭐 그렇게 큰 소리 치고 살려고 했는데 좀 살아보고 세월이 지날수록 이게 아닌 거예요. 저, 저는 모태신앙이고 어릴 때부터 주일학교 열심히 다니고 교회 살아는 대로 다 하고 하니까 내가 굉장히 착한 사람인 줄 알았죠. 초등학교 때부터 새벽기도 다니고 하니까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죠. 좀 더 지나고 세월이 지나 보니까 그게 아니거든. 아, 내 속에 선한 것이 없구나. 그냥 내가 흉내 내지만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수준이 안 되는구나. 이렇게 살다 내가 망하겠구나. 아무래도 망했구나. 그래서 옆집에 보니까 다른 은혜 아래 사는 사람도 있어요. 그분들은 죄를 지어도 하나님 용서해주고 그냥 항복 하나님, 저 하나님 시킨 대로 할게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구원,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잖아요. 그래서 야, 난 저쪽 집에 가서 살래. 그래 갔단 말이야. 갔으면 어떻게 해야 돼? 갔으면 하나님 시킨 대로.
우리가 육신의 힘으로 못하던 것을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 받아서 은혜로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근데 그 가놓고는 이제 이제 내 마음대로 할래, 그렇게 하는 것은 논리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죄 더 지으려고 마음대로 하려고 그냥, 그리고 책임은 하나님 지시라고 그렇게 은혜 아래 온 것은 아닙니다. 예수 믿었으면 이제 내 마음대로 하겠다. 이 부분에 있어서 이게 이제 회개와 믿음의 이 과정을 제대로 안 거치면 그런 어중간한 사람도 혹 나와요. 그래가지고 무슨 뭐 예수 믿었다고 했는데 과거의 삶에서부터 떠나지를 못했어. 무슨 목사님 집회 가서 은혜 받았는데 무슨 양은이 파투목 국내 최대의 뭐라든지, 혹은 무슨 어, 최대 도, 도둑질 잘하는 사람, 예수 믿어놓고도 슬슬 교회에 있으면 슬슬 치고 그렇게 하는 것은 안 맞다는 거죠. 그럼 그 사람이 제대로 은혜 안에 들어간 것이 아니지 않느냐. 너희가 은혜 아래 들어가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잘 생각해봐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너희가 율법 아래 있느냐 은혜 아래 있느냐 그렇게도 설명하시고, 또 너희가 죄의 종이냐 의의 종이냐, 너희가 죄의 종으로 살아봤지 않느냐, 이제는 의의 종을 따라서 살아야 된다. 왜? 종은 주인이 시키는 것을 하기 때문입니다. 죄의 종은 죄를 짓고 의의 종은 의를 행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 되기를 결심했고 의의 종이 되기를 결심했기 때문에 그렇게 살려고 하는 겁니다. 북한을 떠나서 월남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남한의 체제에 맞춰서 살겠다는 거죠. 북한 체제가 처음에는 그럴듯하고 괜찮은 줄 알았는데 아닌 거예요. 그게 이제 그 일본에 살던 재일교포가 북송, 북송돼서 느낀 거잖아요. 일본에 있으니까 뭐 남한하고 북한 안 속에 일본에 있는데 북한에서 체제 선전하면서 어, 북송하라고, 북한에 오라고, 좋다고. 그래서 딱 가봤는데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말도 못해요. 우리 남한하고 북한 체제는 꼭 뭐 남한은 다 좋고 북한은 다 틀렸고 꼭 그렇진 않을 거예요. 사람 사는 체제니까 남한에도 뭐 잘못된 게 있을 수 있고 뭐 그러니까 마음이 상해서 뭐 북한 간 사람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와 이 죄의 나라, 마귀의 나라는 완전 다른 겁니다. 그래서 마귀는 딱 보고 있다가 율법 아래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대로 핑계를 못 대. 너 죄 지었잖아. 응? 너는 지금 죄를 지었으니까 내 종이 돼야 돼. 그렇게 자기 종을 삼아가지고 나중에는 마귀의 나라에 좋은 게 뭐 있느냐? 어. 의로, 의를 행하지 않아도 돼. 너 이제부터는 뭐 의로운 것, 거룩한 것 그런 거 신경 쓰고 네 멋대로 살아. 그게 오늘날 시대 정신입니다. 시대 정신이 뭔지 아십니까? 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
그게 자기가 자기 인생 책임지고 내 인생 내가 책임진다. 오늘날 시대 젊은이들이 다 그렇게 해요. 결혼하든지 말든지, 내가 무슨 동성 섹스를 하든지 말든지, 뭐, 뭐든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겠다. 그냥 너는 의에 대해서 자유한 거야. 의, 의는 지킬 필요 없어. 근데 문제는 그 결과입니다. 오늘 이십삼 절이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렇게 살다가는 죽는 거죠. 반대로 하나님의 종이 되고 의의 종이 되는 사람들은 죄에 대해서 자유합니다. 다시 말하면 더 이상 죄에 매여 있지 않아도 됩니다. 마귀가 너를 아무리 끌어당겨도 너 no 하면 된다. 이놈아, 너 옛날에 죄 지고 살았잖아요. 그렇게 해도 나는 이제 과거와는 단절을 냈고 끝났습니다. 돌아섰습니다. 이제는 제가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 시킨 대로 할 거예요. 그럼 하나님 책임져줍니다. 손, 손 떼라. 여기는 내 자녀이기 때문에 손 떼라. 예수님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를 내가 하나도 놓치지 않겠다. 그럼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께로 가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보호가 있고 하나님 은혜가 있는 겁니다. 이제 그걸 이제 우리가 선택해야 됩니다. 십육 절 보시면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누구의 종이 될 것인지 선택해라. 죄의 종이 되고 마귀의 종이 될 것인가, 하나님의 종이 되고 의의 종이 될 것인가. 그러면 의의 종이 될 것을 선택했으면 우리는 의를 추구하고 하나님 말씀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아, 나는 뭐 의인, 거룩인이면 그런 거 힘들고 내 멋대로 살고 싶어. 그럼 죄의 종이 되면 됩니다. 의에 대해서 자유합니다. 의를 지을, 의를 행할 필요도 없습니다. 뭐 죄 지어도 아무 말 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뭐냐? 결과입니다. 죄의 삯은 그렇게 살면 사망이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선택하면 하나님의 은사는, 이 하나님의 은사로 한 거는 내가 의를 행한다고 해도 하나님이 준 걸 받을 만큼 아니라는 거죠. 제가 하루 일당을 오만 원, 십만 원 받았다. 그럼 내 일한 거 받은 겁니다. 하루 일당을 백억 받았다. 그럼 누가 그 일당이라 하겠습니까? 그냥 불쌍해서 준 거죠. 하나님께 준 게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행해도 그걸 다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너무 큰 걸 주기 때문에. 그래서 죄는 삯이고 의는 은사입니다. 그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늘 일관성에 대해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내가 뭘 선택했는가? 예수 믿, 예수 믿는 길을 택했으면 예수 믿으면 됩니다. 내 행동으로 뒷감당 안 되니까 예수님 앞에서 서요. 저는 예수님, 예수님이 한 걸 내가 받을래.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행하신 그 삯을, 그 결과를 내가 받을래. 예수님에게는 그게 삯이지 우리에게는 은사죠. 우리가 한 거 아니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은 절대 따라가야 되죠. 예수님 하시는 대로 받을래 해놓고는 딴 데가 있으면 못 받는 거죠.
그래서 누구의 종이 되든지 그 순종하는 대로 해라. 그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우리 이 교훈이 뭡니까? 예수 믿으라는 거죠. 예수 믿으면 예수님께서 하신 그 공, 예수님께 하신 것을 우리가 은혜로 나누어 가질 수 있다. 여기 성경이 계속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을 해서 받은 건 삭시지만 일을 안 해도 예수님이 하신 것을 나누어 받습니다. 그것도 은혜죠. 아, 그래요. 은혜에 있는 사람들은 딴 거는 필요 없고 그냥 예수님 따라다녀야 되겠다. 왜? 예수님 걸 받았으니까. 그건 내 거 아니잖아요. 예수님과 같이 있으면 예수님에게서 나누어 받습니다. 나는 내가 수고한 것은 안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걸 받겠습니다. 해놓고는 예수님은 저 딴 데가 있고 나는 다른 데가 있으면 어떻게 받겠어요? 예수님을 따를 때 받는 것입니다. 죄를 따라 다닐 때는 이십 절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사탄은 우리 보고 의롭게 살라고 하지 않습니다. 내, 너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라. 너 땡긴 대로 하고 살아라. 뭐든지 자유다. 그거 다 죄지요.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러니까 의에 대해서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지나고 보니까 아무 좋은 게 없습니다. 학생들이 이제 공부하기 싫어가지고 자꾸 그 도망가는, 요즘도 그런 한 친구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희들 때는 그냥 아침에 와서 그 선생님 앞에 조, 조회만 하고는 그 다음에는 뭐 도망가 버리거나 아니면 점심 도시락 까먹고는 도망가 버리거나 그런 친구들 종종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아, 나는 뭐 자유다. 저 앉아서 하루 종일 앉아서 공부하는 저 멍청이들은 뭐 그렇게 하고 자기들이 뭔가 잘난 것처럼 그렇게 했는데 결과는 뭡니까? 그래 살아보니까 뭐 고등학교 그때 졸업장 받았는지 모르지만 그 다음 인생이 괴롭고 나중에 나이 들어서 하, 내가 그때 안 해야 되는데 그때 안 해야 되는데 그렇게 그, 그걸 말하는 거죠. 죄의 종이 되어서 의에 대해서 자유롭고 마음대로 살았는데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사망이죠. 이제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니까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면서 아, 내 고등학교 때 내가 그렇게 안 할 건데 잘할 건데 잘할 건데 그렇게 다 후회하는 거죠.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하나님의 종이 되고 하나님을 따를 때 우리의 죄된 본성 때문에 힘드는 게 좀 있어요. 왜 자기 육체를 죽이면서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힘드는 게 있어요. 그런데 결과가 너무 좋아.
하루를 산 만큼 하나님 나를 더 거룩하게 만드시고, 그리고 그 삯이 일당 오만 원, 십만 원 그런 게 아니고 영생이라. 그래서 죄를 따라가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 그러니까 너가 잘 선택한 거다. 율법 아래 있기를 선택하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기를 선택하고 죄의 종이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종이 되기로 한 건 잘한 거다. 그럼 잘 선택해놓고 끝까지 그렇게 가라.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 남한 월남 해놓고 자꾸 북한을 기웃기웃하면서 거기가 좋았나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우리가 죄의 종 되었던 것에서 그 결과가 사망에서 깨닫고 이제는 의의 종이 되었으면 딱 그대로 그냥 가면 됩니다. 표대를 향해서 뒤돌아보지 않고. 왜? 그 결과가 영생이고 그 결과가 더 좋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겁니다. 우리가 만약 다시 한번 살 수 있다면 어떻게 할까? 그렇게 생각해보면 분명합니다. 아, 내가 다시 한번 내 인생을 살 수 있다면, 그건 없지만 살 수 있다면 어떻게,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예수도 잘 믿고 하나님 시킨 대로 죄 안 짓고 그렇게 안 살겠습니까? 왜? 그 결과가 영생인 것을 알기 때문에. 말씀 묵상하시면서 기도하는 아침 되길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